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찌니쯔입니다. 오늘도 리마스터 후에 직업체험 컨텐츠를 하나 가져왔는데 저는 비숍입니다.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비숍이 좀 많이 세졌다고 하더라고요. 또 한번 체험을 해보고 싶어서 천기도문님한테 다시 한번 계정을 대여를 좀 해주실 수 있냐고 제가 부탁을 드렸고, 천기도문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누나서버에서 275 비숍을 키우고 있는 청기도문.
리마스터 때 비숍이 어떤 어떤 것들을 받았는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은 fountain 설치기 하나 받았고, 이점, 그리고 법사용 레토다, 그리고 사출기 정도 받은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나가는 거? 이렇게 사출기?
그 점프하고 위키 누르시면 그냥 바로 올라가요.
점프키를 누르면 이렇게 되는 거구나.
몬스터가 주위에 있으면 이제 공격
오, 방금 보셨어요 여러분? 리마스터 후에 장단점이 따로 있을까요?
vengeance를 키우고 모든 스킬을 다 쓸 수 있고 사냥도 좋아지고 데미지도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주실까요?
Angelic Touch 먹이고 fountain 까시고 epic 매용투, 프레이,
힐 한번 써주고, Fountain, Epic 매용투, Pray, 엠버링크, 리브라,
엠버링크 리브라, 웨폰 홀리블러드 쓰시고 이제 시작하시면 돼요.
Weapon, Holy Blood. 오, 데미지 많이 세진 것 같은데? 아, 너무 긴장돼. 하드 연습 모드로 입장. 오케이, 나이스.
어?
왜요?
그 프레이 끄셨어요.
아, 진짜?
네.
아, 킹받네.
인기도 꺼졌어요.
오케이, 인피 키고. 아, 내가 프레이를 여러 번 눌러가지고, 아하, 이런 실수를. Bind도 바로 꺼져버렸죠? 역시 법사는 나한테 안 맞는 것인가? 잠깐만. 아, 나 에테폼 안 나오는데? 오!
아, 에테폼 안 나오셨구나.
살았어. 왜 무적 안 쓰고? Bind 키고 하고, 쓰고, 쓰고, 쓰고. 안 쓴 거 없죠?
네, 다
왜? 아! <laughs> 아니, 씨, 무적 끝난 거 몰랐어. 야, 죽어, 죽어, 죽어. 전기줄 나오기 전에! 나이스. 한 번만 눌러. 그래. 쓰고, 네.
fountain 까시고
Fountain 깔고, 이것도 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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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고. 뭐야, 뭐 안 썼어. 아, 씨발. <laughs> 아니, 헷갈려.
bind, bind.
아, bind. 아니, 개 헷갈려요. 근데 아프다. 딜 들어오는 거 확실히 아프다. 오, 잠깐만. 아, 이게, 레투다, 왜 레투다라고 하는지 알겠네. 좀 아프네. 소환수.
어, 아! 시드 이 새끼. 똑바로 했죠?
네네.
나이스. 오, 뭐야, 두 줄 그냥 깎았는데? 나오면 키고, 키고, bind 넣고, 쓰고, F4. 아, 내가 근데 피메를 너무 안 쓴다.
네, 피메 계속 써주셔야 돼요.
바로 넘겨버리겠습니다.
반지 스위치.
했고. 깨지 않을까?
스위미 쿠우도 다 쓰셔야 될 것 같아요.
못 깨나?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건 내 욕심이었나?
해도 니브라. 아니, 해도 피메 쓰시고.
아, 못 깨네? 와, 이걸 못 깨? 아! <laughs> 와, 이건 안 되는구나, 평딜로는.
김버프 지금 올리시면 돼요.
네. 프리도 지금 올리나요?
아니요, 아니요. 올라가면서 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네.
오, 딜 잘 박히는데요?
네, 생각보다 잘 들어가더라고요.
깨겠다, 이것도. 연습 좀만. 오, 오, 와우! 쓰고. 나 뭐 안 썼니? 쓰고. 오, 와, 200억씩 뜨는 거 달달해요. 오, 딜 잘 박혀. 안 돼. 아, 왜 또 벌써. 잠깐만.
쭈빼기, 쭈빼기, 쭈빼기,
잠깐만. 아씨. 잠깐만. 아! 괴롭히지 마.
쭈빼기,
잠깐만. 오. 아.
쭈빼기, 쭈빼기.
아, 해독가였다. 오, 잠깐만. 아이씨. 위점 생긴 것만 해도 진짜 크다. 어?
아, 잠깐만! 아!
뚝배기, 뚝배기.
<laughs> 대처 맞았네. 잠깐만. 아니 왜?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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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laughs> 아, 아깝다. 아, 너무 아깝다.
아깝네요.
아, 극딜 많이 세요. 제 6만 팬텀이잖아요. 해방 안 하긴 했지만 팬텀보다 극딜 세요. 직업 평가를 할 건데 하기 전에 예전에는 비숍을 제가 어떻게 평가를 했었는지 한번 봅시다. 자, 옛날에는 제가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근데 바뀐 비숍은 어떻게 바뀐지 한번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세요. 데미지는 솔직하게 말해서 예전에 비해서 진짜 많이 세졌어요. 평균 이상은 하는 것 같아요. 한 이 정도? util, 위점 생겼지. bind 때문에 util이 좀 상당히 많이 올라온 것 같아요. util도 한 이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직업 이해도 옛날에는 제가 만점을 줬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쓸 게 조금 더 많아졌어요. 직업 이해도를 조금만 깎겠습니다. 이펙트는 그냥 그래요. 이 정도? 가성비는 솔직히 말해서 법사인데 가성비 솔직히 많이 좋은 편에 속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가성비는 조금 높게 줄게요.
그쵸.
재미는 아니 비숍이 딜이 된다고? 여기서부터 좀 재밌어. 내가 힐도 하고 내가 딜도 해. 나보다 약한 딜러 필요 없다 이거죠. 재미도 한 이 정도쯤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리마스터 후 비숍은 이런 류의 좀 직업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상향 먹었는데 또 다음에도 리마스터 직업이랑 아직 못 해본 직업들 체험기로 많이 가져올 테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오늘 또 계정을 빌려주신 루나서버의 천기도문님께 감사드립니다. 찌니쯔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